자, 그래서 그런가요? 저희가 지금 김국진 씨 훅 들어온 초대석 김국진 씨 모시고 연관 검색어를 가지고 이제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바로 다음 연관 검색어가 썸입니다. 썸. 자, 그 중에 그대를 만나.
네. <laughs>
자, 요즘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강수지 씨와 썸을 타고 계세요.
이제
불타는청춘. 예.
네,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죠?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하고 계세요. 느껴지시죠?
아, 그거는 제가 이제 사람들을 평소에 잘 안 만나기 때문에 <laughs> 예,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어요. 하지만 이제 뭐 썸을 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은 이제 많이 예, 오고 간다는 건 알고 있죠.
그쵸.
네.
근데 그 프로그램 특성상 워낙에 리얼리티 프로그램이고 사실 하루 종일 찍어서 방송에 어떤 게 나갈지 모르는 상황에서 계속 그냥 마음을 놓고 찍는 거기 때문에 이게 현실과 가상이 이제 넘나들잖아요.
왔다 갔다 하죠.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그러면 진짜 마음이 쓰이거나 이렇게 마음이 동하거나 이럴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는 거기 출연자들은 보통 이제 프로그램 하면 현실과 뭐 이제 가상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예?
거기는 그냥 <laughs> 가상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그냥 현실만 <laughs> 있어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방송을 하다 보면 아, 요거는 방송하기 참 좋겠다. 아, 요거는 잠깐 이제 좀 생략하고 넘어가고 이런 것이 있잖아요.
넘어가야겠다. 예.
아, 거기는 방송하고 상관없이 하고 싶은 일들을 합니다.
그쵸.
예.
그러면 저희가 느끼는 그런 두 분의 썸이 다 진짠 거네요.
썸이요?
예?
<laughs>
약간 이제 사귀기 전 단계 약간 설레이는 그런 걸 썸이라 그러잖아요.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 뭐 이런 거요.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아, 좀 친하게 촬영을 하고 있죠. 네.
원래 팬이셨잖아요.
강수지 씨요?
예, 예.
제 젊었을 때는 전부 다 강수지 씨 팬이었을 거예요.
그쵸.
예.
남성이라면.
네. 그 중에 한 명이었죠.
예, 공포 체험할 때 그 강수지 씨한테 괜찮아, 나 잡아 이러면서 또 안심도 시켜주시고. 누구에게나 그러지 않잖아요. 제가 김국진 씨를 아는데.
<laughs> 나, 이런 얘기 하죠.
<laughs> 나, 당장 놔.
나, 혼자 가, 나 무섭단 말이야. 얼른 <laughs> 먼저 가. 가서 뭐가 있는지 확인하고 나한테 얘기를 해줘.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강수지 씨가 너무 공포스러워 하더라고요. 네, 그럴 때는 나 잡아.
지켜주고 싶던가요?
네, 그럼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최근 몇 년 동안 나 잡아라고 한 <laughs>
<laughs> 그죠.
사람이 처음 아닙니까?
오지 마.
오지마.
거기 있어.
<laughs>
거기서 왜 움직여? 발 봐라. 발이 움직이네. 뒤로 가. 뭐 이런 정도만 얘기를 했었죠.
하지만 나 잡아라.
그렇죠. 항상 거리를 두고 제가 사람을 봤었는데, 거기서는 거리를 둘 수가 없었죠.
뭐 사람 이름 모르는 거지만 저희가 어떻게 좀 기대를 해봐도 되는 겁니까, 김국진 씨?
예.
앞으로?
<laughs> 그냥 사람 이름 모르는 거죠.
<laughs> 여기까지.
네. <laughs> 네.
가시기 전에 2부 끝곡으로는 김국진 씨의 신청곡을 또 한 곡 띄워드릴 거예요.
네. 네.
예. 시간 참 빠르다. 이승철 씨의 노래 신청해 주셨어요.
요즘 이제 어떤 분의 핸드폰에 이 노래가 저장되어 있는데, 그 전화가 오면 전화 소리가 짜증날 때도 있잖아요.
네.
그 전화 소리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혹시 강수지 씨 핸드폰인가요?
그래서 <laughs> 강수지 씨는 무음을 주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시간 참 빠르다.
네.
시간 참 빠르죠. 저 중학교 1학년 때 뵀는데 아유, 더 멋져지셨어요.
그러게.
예, 우리 김국진 씨 조만간 또 뵙기를 바라보면서 아쉽지만 이제 보내드릴게요.
네.
시간 참 빠르다 띄워드리고 저는 3부에 돌아옵니다.